어, 뭐야, 뭐 온다. 아, 정령이야 또 하필? 일단 처음 만난 상대 정령성. 날 안 보고 그냥 가는 건가? 오 초, 육 초. 이 정도면 충분하죠? 오케이, 질주 먹었고.
거리가 너무 멉니다.
와, 광고 올라간 타이밍 봐.
대공 거리가 너무 멉니다.
아, 거리. 나이스 넉백. 오, 좆될 뻔했다. 어, 뭐야. 사람이네. 어, 뒤에는 뭐야. 검성까지. 지켈을 켰는데? 이거 잠깐만. 이분 키자 그냥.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거 대상이 너무 멀 공격할 수 없.
아, 이속 저하 때문에.
거 거리가 너무 멀.
지켈 이속 빨라서 저거. 좆됐는데? 가로질러서 가면 잡을라나? 야! 저거 검성 언제 오지? 검성 와야 되는데? 이게 파괴의 기합이잖아. 아, 진짜 이 미친. 아, 포획 땡기는 타이밍. 아,
대상이 보이지 않습니다.
네가 대신 죽어 그럼.
공격할 수 없습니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
거 대상이 공격할 수 없습니다.
침묵인데?
공 공격할 수 없습니다.
아, 어디 갔어 검성. 온다. 호떡.
가봐, 시원하게. 어차피 급수도 낮은데? 어이, 쉣. 검성이 왔구나. 뭐야, 왜 도망가? 궁성, 라이칸. 혼자인가?
거리가 너무 멉니다. 거리가 너무 멉니다.
뭐야, 마도?
대공격할 수 없습니다.
안 써질 텐데요? <laughs>
거리가 너무 멉니다. 거리가 너무 멉니다.
뭐 더 올 것 같은데? 한번 넘어져봐.
거리가 너무 멉니다.
충의 연계기. 아, 좀 넘어져봐! 오케이. 역시 말을 해야 돼. 좀 넘어지라고. 자, 지금 공명세 상태. 마저 있고 좀만 빼자.
거리가 너무 멉니다.
어, 안 돼. 안 돼! 직변, 개새끼야! 할 수 있나, 이거? 삼십오 미터 호법. 아, 저기 정령. 살겠는데? 여기로 쏙 들어가. 그렇지.
짜증나서 안 되겠어. 어? 짜증나서 안 되겠어, 나도. 오우, 쉣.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아, 단죄가 들어와 버리냐, 거기서. 도망가는 척 살짝 해줘야지. 일단 저거 끝났고, 보호진 끝났고, 거리 나올 거고. 와, 방방이야? 와, 아, 이건 또 뭐야. 아, 아, 이건 또 뭐야. 공명세, 들-, 아, 공명세 들어왔네. 아, 이거 살성 잡아보려고 그래도 힐 줄 텐데, 바로 눈치 까고. 하하. 이쁜 거 다 들어오네. 오케이. 이거지. 어? 이거지. 돌격도 왔어. 이 개새끼들아. 도망칠 거야. 시밤님 자제요. 어우, 씨. 그 너무 신나가지고, 어? 너무 신나가지고 쫓아왔죠? 살성님. 그렇지, 가고. 어, 뭐야. 내가 갔네? 나 뭐 하는 거지? 미친놈인가? 도망쳐, 씨. 도망가. 아, 그래도 살성 죽여버렸다. 됐어. 마도 잡고 살성 잡았으면 됐어. 어, 뭐야. 뭐 오는데? 야, 이 정도면 거의 미절인데? 이걸 쫓아온다고?
더 공격할 수 없습니다.
오케이. 충의 연객이 털었고. 나도 써.
여기서 철방 올려야 돼요. 타격세 올 때 됐는데? 아! 아, 방패 반격이 안 나가네. 보호진에 힐할라 그러지. 무기력은 들어갔고 넉백 참아야 되고, 일단 균이랑 없기 때문에 좀 참을 거 참아야 돼. 버텨야 되는데. 대지의 약속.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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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이 새끼야, 죽어! 아, 어딨어, 순탄이 형. 오, 충씨.
사용할 수 없습니다.
하나는 왜 도망갔지? 아, 뒤에 또 뭐 와요. 아, 이건 또 뭐야. 자꾸 이상한 버그가 걸려. 위험한데, 이거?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 위험할 뻔했다. 돌격이랑 차갑이 없고, 주시는 써둔 상태고. 오케이. 충에 빠졌고, 도트작하고 있고.
공격할 수 없습니다.
징 들어가죠. 마무리. 주징이 있다는 거. 아, 들어가죠. 내가. 알았어, 내가 들어가 줄게. 뭐야.
공격할 수 없습니다.
아, 몹이 철갑하네. 침묵 터져라.
공격할 수 없습니다.
어우, 쉣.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어, 뭐야, 이거. 아, 하필 또 수폭부터 날. 어, 살성이 때려. 그렇지. 아, 그만 좀 묶어, 이씨.
그만 좀 묶어요. 아, 나도 좀 움직이자. 오케이, 살성님은 떨어진 것 같은데? 화상이 또 들어왔네? 거리가 나온다는 소린데 이러면? 해강! 살려줘! 경감만 좀 돌리게 해줘. 살성도 올라왔니?
공격할 수 없습니다.
오케이! 어, 일로 내려가는 척! 어, 아, 살려줘, 이 개새끼야. 일로 와. 우리 편 왔어. 어, 아, 아, 열받지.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오케이. 오우, 씨, 좆될 뻔했네.